심을 때는 눈에 뿌리를 털어서 뿌리 활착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뿌리를 털어주고 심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늘 밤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하나 길이로. 자, 이렇게 해서 어저께 만든 용토에 블루베리 심는 모든 것을 다 마쳤습니다. 사실 블루베리 심는 것보다 용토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용토만 잘 만들어 놓으면 블루베리 심는 건 정말 쉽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땅 같은 경우 물이 안 빠지는 기존의 논이었던 땅이었기 때문에 용토를 만들고 용토 위에다가 블루베리 묘목을 올려놓는 그런 형태로 심었고, 이제 남은 것은 블루베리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여기 이제 2년생인데, 이제 요걸 보면 여기 이제 2년생 블루베리 나무인데 여기에 있는 꽃눈을 다 잘라서 이제 에너지가 수세를 키우는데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남아있는 일입니다.
아래 영상은 2019년에 토양을 조성하고 1년생 어린 묘목을 식재한 영상입니다. 토양 조성은 지금과 마찬가지로 피트모스와 수피와 기존 토양을 동일한 비율로 혼합하여 심었으며 1년생 묘목은 최초 10cm도 되지 않았으나 심고 지속적인 풀관리와 그 다음에 멀칭을 통해서 1년이 경과한 이후에는 최소 30에서 50cm 정도 자란 훌륭한 묘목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것은 블루베리 재배에서 토양 조성과 멀칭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됩니다.